다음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양의 실근 알파, 베타, 감마를 가질 때, 자, 그러면 먼저 이 3차 방정식을 27로 양변으로 나누면 다음과 같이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7kx 마이너스 27분의 8 이퀄 제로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세 근의 합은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2차식의 계수 마이너스 2의 부호를 반대로 한 2가 되겠죠. 자, 이거를 이제 1식으로 놓고요. 이번에는 세 근의 곱은 27분의 8이 될 테고요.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하나가 더 있는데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 플러스 감마 세제곱이 27분의 24. 그런데 여기서 알파 베타 감마의 곱이 27분의 8이었는데 그것을 3배 해주면 똑같이 27분의 24가 됩니다. 자, 여기서 세제곱과 3 알파 베타 감마의 관계에 의해서 우리가 이것이 0이 됨을 알 수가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이 식이라고 하는 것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됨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런데 알파 베타 감마가 양의 실근이었기 때문에 양수끼리의 합은 0이 될 수가 없으므로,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의 합을 2라고 주어졌죠. 그렇다면 그 뒤에 있는 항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 감마 마이너스 감마 알파가 0이 돼야 되는데, 이 식으로서는 알파 베타 감마의 어떤 규칙을 찾을 수가 없는데 얘가 완전 제곱식 3개의 합으로 묶여짐을 우리가 인수분해 과정에서 배웠습니다. 2분의 1을 바깥으로 빼주고 각 항을 2배씩으로 해서 이것을 3개씩 묶어주면 다음과 같이 완전 제곱식 3개. 그렇다면 이 완전 제곱식 3개의 합이 0이 되는 방법은 알파 베타가 같고 베타 감마가 같고 감마 알파가 같아야 되니까 결국은 알파 베타 감마가 동시에 같아져야 되는 조건에 이르게 되죠. 자, 알파 베타 감마가 동시에 같아졌다. 그러면 일식에 대입하면 알파 더하기 알파 더하기 알파니까 3알파는 2가 될 테고 알파는 3분의 2가 되니까 알파 베타 감마는 똑같이 3분의 2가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 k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27분의 k라고 하는 것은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세근 알파 베타 감마 중에 두 개씩 곱해서 합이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그래서 이 값은 알파, 베타, 감마가 같아졌기 때문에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 즉 3알파 제곱이라고 봐야 되고요. 알파 제곱은 3분의 2의 제곱이 되겠고요. 자, 27분의 k니까 이거를 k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면 3 곱하기 3분의 2의 제곱에 27을 곱하죠. 그래서 36이 나오므로 k는 36이 됩니다.